구간 밀리고 있고요. 서해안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금천 나들목 주변 이 킬로미터 구간 정체가 남았습니다. 그 밖에 영동고속도로는 강릉 쪽.
동영상?
음.
검차요, 검차.
예, 형님 라이트 빼고 가. 라이트 다 달고 갈 거야?
나무까지 팍 들어가갖고.
어, 괜찮아?
어.
라이트 치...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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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laughs>
아. 저 밑에라고 저거 봤을 때.
여기 여기.
노인정 한번 얘기하시죠. 저쪽에 알바했어.
그래. 그런 게 이백팔십의 재미야.
아, 딱 형님은 그 동상을 버리고 먼저 가시네.
바로 올라가요, 형님. 물 있어?
물, 물 좀 줘. 다 올라왔나? 물, 물. 물 한잔 하고 와.
뭐, 물, 물 챙겨 바로 넘어가?
넘어갈래?
예. 바로 넘어가, 그러면.
얼마나 됐어, 먼저?
금방 올라갔어. 다 끌고 올라가니까 금방 가요.
오, 여기까지 올랐어?
네. 어. 형님, 저기, 바로 뒤에 여짠 선생님이지? 네. 그러면,
여기까지도 올라와서?
댄싱 해지, 댄싱.
꼭 이렇게 해야 돼?
그럼. 어, 이 무릎 괜찮네. 어, 쓸만한데.
아니, 뭐 아까 무릎이 또 아니, 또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거기 밑에 자, 잠시만요, 형님. 예, 아, 예, 예, 거 잠시만요.
예, 지금 다 내려왔어요, 이제. 예.
자, 갑니다. 비켜주세요.
어, 예, 멋있습니다.
요, 요 밑에서 잠깐 기다려요.
어? 어디서?
비켜주세요.
어디서?
그렇죠. 예, 거기서 기다려. 저기 미신 형님하고는.
어, 다 와.
다 와. 예. 형님 다 내려가서 로드 나가서 기다려요.
예.
<laughs> 야, 배 떨고 뭐하냐? 빨리 타고 와야지. 어? 어, 다 왔어. 다, 아, 안 좋아? 이런, 이씨. 풀어야지, 그러면.
해요. 천천히 좀 오세요.
아, 형님 어디 갔어?
안 왔어, 안 왔어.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아니, 먼저 갔는데?
안 왔어.
잘 되고. 아, 그럼 안 왔어?
응.
누가?
형님, 셋이 같이 가요.
짤론 맞아, 그렇다며.
그, 그, 간 거야, 지나간 거야.
어. 짱구 지원이 가봐봐, 어떻게 되는지.
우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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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 왜, 뭐, 뭐 드려요, 형님?
차, 저, 저기 뒤에.
우회전, 우회전.
왜, 물 먹고 갈 거야?
짱구 떨어졌어. 어디로? 아, 저, 저. 아, 빨리 달렸지.
누, 뒤에 있어요?
어, 그걸 나 몰라? 안 나왔어?
아, 지금 여쪽 있어.
어, 힘들어. 지쳤어, 이제. 여기 맞아요?
어. 짱구 형님 들어왔다, 지금 짱구 형님.
어디로 가?
<laughs> 어? 짱구 형님 지금 오뚜기 형님이 저 응원 메시지 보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 여기셔?
좌측으로 따라가세요.
아까 저기 형님들하고 저기 바람채 형님하고 먼저 출발을 했잖아요. 조금 이따 짱구 형님이 왔어. 짱구 형님 혼자 먹고.
어.
아,
아예 지금 여기 말짱이 하늘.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그렇, 그렇지 뭐. 어? 지금 이제 산사람 형님, 종주면 형님, 엿짠수 형님, 그 배실장 짱.
거기 가면 내가 전화번호 가지고 있지. 거기 가면은 배 갔는데 이렇게 안에 이렇게 가면은 배가 한
완전히
아니,
자전거를 안 들고 내려오는 내려오는
일도 없어. 다 진흙이야.
약 삼백 미터 전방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차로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잠시 후 좌측 방향.